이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영상 수업을 통해서 살펴본 위진 남북조 그리고 수나라 당나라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학습지와 그리고 교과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교과서 학습지를 준비해 주세요. <clears throat> 한 나라가 다시 분열되게 됩니다. 세 개의 나라로 분열되게 되는데요. 중국의 분열, 어떻게 분열되었느냐? 후한이 무너지고 위촉오라는 삼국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때 위나라를 중심으로 촉이 흡수되게 되고요. 다시 오나라는 이 위나라를 이어간 진나라로 통일되게 되어 다시 어, 위진 나라가 되는데요. 이 진나라가 불행히도 북쪽의 유목민족의 침입을 받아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진이라고 하는데 남쪽에서 나라, 왕조를 세우게 되고요. 북쪽에는 유목민족이 세운 오호 십육국이라는 나라가 세우면서 북조가 완성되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위나라, 진나라, 그리고 남쪽에는 북조와 남조가 있다라고 하여 우리는 이 시기를 그대로 제목에 보시면 위, 진, 남북조라고 합니다. 위나라, 진나라, 남조와 북조라고 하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자, 이 위진남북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삼국시대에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가 위를 중심으로 하나로 통일이 되었고 이게 다시 진으로 통일됐는데 진나라가 불행히도 유목민족의 침입을 받아 강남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이때 북쪽에는 유목민족이 세운 오호 십육국이 있고요. 남쪽에는 바로 한족들이 이주하여 세운 한족의 나라가 존재하면서 남북조 시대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다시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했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회가 혼란하면 각각의 나라는 자신의 나라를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리 등용제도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걸 구품중정제라고 합니다. 중정관이 학식과 덕망에 따라 구등급으로 인재를 나누어 선발하게 되는데요. 이때 중정관은 대부분 호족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호족들이 권력을 독점하여 문벌 귀족이 형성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된 바로 관리제도가 구품 중정제였습니다. 또 하나 유목민족들의 영향을 받아서 토지제도로는 균전제라는 것을 실시하게 되지요. 균전제란 균등할 균자의 밭전자, 즉 땅을 균등하게 나눠준다. 유목민들은 여러분 알다시피 가축을 돌아다니면서 키우잖아요. 그래서 땅을 골고루 나누어 갖는 습관이 있었고요. 그래서 균전제가 도입되게 됩니다.
문화적으로도 크게 발달합니다. 특히 <clears throat> 왕실과 귀족들이 자신의 권위를 높이기 위하여 종교를 활용하게 되는데요. 불교가, 불교가 음, 왕권 강화의 목적으로 적극적으로 수용되게 돼서 대규모 불교와 관련된 유물 유적이 많아져요. 어, 대표적으로 민강석불이라고 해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규모의 석불도 이 시기에 만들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벌 귀족이 형성되었다라고 했죠. 이 귀족들은 당시 중앙에 왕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자유로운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고, 이래서 새로운 종교로 도교가 자리 잡고, 뿐만 아니라 자유로운 생활을 꿈꾸게 되는 청담 사상도 유행하게 되면서 귀족 문화가 크게 발달하게 되죠. 자, 이렇게 혼란했던 중국을 다시 통일한 나라가 바로 밑에 있는 어느 나라입니까? 맞습니다. 수나라입니다. 수나라는 대표적인 황제 두 명이 등장하는데요. 중국을 통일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황제가 바로 문제입니다. 수나라 문제는 두 가지 제도를 실시합니다. 균전제, 이거는 아까 위에서 봤듯이 유목민족이 사용했던 토지제도였죠. 균전제를 실시함으로 백성들에게 균등하게 토지를 나누어 주었다. 즉 왕이 세금을 거는데 기본적으로 토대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왕권을 강화하고자 어, 새로운 관리 등용제도로서 이때 과거제가 실시되게 됩니다. 자, 그 아들 양제 때는요. 여러분 대운하라는 것이 건설돼요. 대운하가 뭐냐라고 하면 당시 북조와 남조를 연결하는 바로 길, 항로를 만들었다라는 것인데요. 불행히도 이 대운하 건설뿐만 아니라 수차례의 고구려 원정, 대표적으로 선생님 여기 지금 여러분 아마 한국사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 그렇죠. 살수대첩, 을지문덕 장군이 나오죠. 살수대첩에 실패하면서 수나라는 어, 건국된 지 얼마 안 돼서 농민반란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세워진 나라가 바로 이 당나라예요. 당나라 별표 하나 했죠. <clears throat> 당나라는 장안이라는 곳에 이연이 도읍을 정하게 되는데요. 육백십팔 년에 이 당나라 황제 고종, 아, 당나라 고조가 장안의 도읍을 정하게 되는데요. 이 당나라의 대표적인 왕 한 명이 있, 있다라고 하면 선생님 태종을 들어요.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당태종은 어, 당나라에서의 대부분의 제도들이 만들어진 데 큰 역할을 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표시하는 것들은 대부분 당나라 태종 때 만들어진 제도들이에요. 예를 들면 율령이라고 해서 법, 기본적인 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정치적으로는 삼성육부제가 이 당나라 태종 때 만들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토지제도로서는 균전제, 아까 위에 여러 번 반복적으로 나오죠.
백성에게 토지를 균등하게 나눠 균전제가 자리 잡기 시작하고요. 어, 세금 제도로는 조용조라고 해서요. 토지세, <clears throat> 노동력, 그리고 특산물을 내는 이런 조용조와 같은 세금 제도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군사제도로는 부병제를 실시함으로 인해서 강력한 군사 힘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영토를 확장하는 데 기본적인 조건이 당나라 태종 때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 뒤 고종 때는 최대 영토를 차지하는 이러한 어, 전성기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팔 세기 안사의 난이 시작되면서 여러 가지 제도가 바뀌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표시하는 것들은 안사의 난 이후에 당나라 제도가 변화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장원제, 균전제가 장원제로 바뀌면서요. 소수의 몇몇이 대토지를 소유하는 형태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세금으로는요. 양세법이라고 해서요. 재산에 따라 세금을 징수하게 되고요. 군사제도도요. 모병제, 이거는 어, 모, 모집한다라고 하죠. 직업군인. 그렇게 되면서 당시 당나라의 제도들이 많이 달라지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당나라 이후 아까 여러분 위진남북조 시대에 한족들이 남쪽으로 이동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남쪽 강남 지방이 개발되면서요. 특히 이 지역의 경제적으로서 부유해지고 주변 국가들, 특히 유럽과의 교류도 활발해지게 되는데요. 당시 어, 이 당나라의 수도 장안이라는 곳은요. 귀족적 국제적인 도시로서 성장하면서 귀족적 국제적인 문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성기를 누리면 꼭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렇죠. 약해지죠. 안사의 난 이후에 왕권이 약화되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국경선 부근에 군대 지휘관이었던 절도사들이 난립하면서 끝내 당나라는 멸망하게 됩니다.